찬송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7장 7장 찬송 드리겠습니다. 만입이 내게 있으면 그 입 다 가지고 내 구주 주시는 종을 늘 찬송하겠네. 내 은혜로신 하나님 날 도와주시고 그 귀한 영광 널리 펴 달게 합소서. 내 주의 크신 이름이 날 위로하시고 이 귀의 음악 같으니 참 희락되도다. 내 죄의 권세 깨뜨려 그 결박 푸시고 이 추한 마음을 비로소 고정케 하셨네. 아멘. 통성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17장 1절, 요한복음 17장 1절은 신약 177페이지입니다.
177페이지 요한복음 17장 1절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 가라사대 아버지여 때가 이르렀사오니 아들을 영화롭게 하사 아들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게 하옵소서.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모든 자에게 영생을 주게 하려 하시려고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아들에게 주었음이로소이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주신 일을 내가 이루어 아버지를 이 세상에서 영화롭게 하였사오니 아버지여, 창세전에 내가 아버지와 함께 가졌던 영화로서 지금도 아버지와 함께 나를 영화롭게 하옵소서. 세상 중에서 내게 주신 사람들에게 세상 중에 내게 주신 사람들에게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나타내었나이다. 저희는 아버지의 것이었는데 내게 주셨으며 저희는 아버지의 말씀을 지켰나이다. 지금 저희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것이 다 아버지께로서 온 것인 줄 알았나이다. 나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말씀들을 저희에게 주었사오며 저희는 이것을 받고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나온 줄 참으로 아오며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줄도 믿었사옵나이다. 내가 저희를 위하여 비옵나니 내가 비옵는 것은 세상을 위함이 아니요 내게 주신 자들을 위함이니이다. 저희는 아버지의 것이로소이다. 내 것은 다 아버지의 것이요 아버지의 것은 내 것이온데 내가 저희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았나이다. 나는 세상에 더 있지 아니하오나 저희는 세상에 있사옵고 나는 아버지께로 가옵나니 거룩하신 아버지여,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저희를 보존하사 우리와 같이 저희도 하나 되게 하옵소서. 네, 끝에 가서 26절에 내가 아버지 이름을 저희에게 알게 하였고 또 알게 하리니 이는 나를 사랑하신 사랑이 저희 안에 있고 나도 저희 안에 있게 하려 함이니라. 네, 다 읽어야겠으나 새벽으로 시간상 다 읽지 못했는데 돌아가서 시간이 나면은 17장 전체를 다 읽도록 이렇게 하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오늘 봉독한 요 17장은 예수님이 잡히기 전 기도의 내용이 들어 있습니다. 성경에는 각 장마다 제목이 있습니다. 요 17장은 제목이 무엇이라 들어있느냐 하면 기도의 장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와 같이 기도를 하셨는데 이와 같이 기도한 것은 우리로 하여금 이와 같은 생활이 이루어지도록 예수님이 기도하셨습니다. 우리가 이제 누구를 위해서 기도를 할 때에 그 집에 가서나 뭐 교회에서나 이렇게 공중 기도를 할 때에 그때 그 기도의 내용은 그와 같이 되어지기를 바라면서 기도하는 것과 같이 예수님도 우리의 신앙이 이와 같이 되기를 바라면서 기도를 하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지금도 아버지 우편에서 이와 같은 내용으로 기도를 하고 계실 것입니다. 그러면 이 기도의 내용을 살펴보면은 기도의 내용을 세 가지로 이렇게 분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첫째는 예수님은 성부 하나님에 대해서 아버지라, 아버지라, 아버지요, 아버지, 아버지, 이 아버지라는 내용을 많이 부르고 계십니다.
두 번째는 영광이라는 그 내용이 많이 들어 있습니다. 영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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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에게 영광되게, 또 자기에게 영광되게, 그 영광이라는 내용이 아버지를 영광되게 해야 된다는 그 내용이 많이 들어 있습니다. 또 셋째로는 그 21절 이하에 쭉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또 저희가 내 안에, 내가 저희 안에, 이렇게 예수님 안에 아버지와 또 예수님 안에 우리가 되게 하려는 그 내용이 예수님의 기도의 내용입니다. 이렇게 세 가지를 기도를 하고 계십니다. 그러면 대제사장이신 예수님께서 이와 같이 참 희생의 제물이 되기 전 기도하신 대로 우리가 이와 같은 자가 될 때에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 사이에 가로막힌 그 휘장이 찢어지고 하나님에게 들어가는 그 온전한 구원, 구원이라도 온전한 구원, 그 건설권, 이 건설권의 온전함이 이루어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이런 말씀은 땅 위에 있는 그런 소망을 가지고는 잘 들려지지 않는 그런 말씀이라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첫째로 그 기도의 내용의 그 분석대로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라 이렇게 불러야 됩니다. 아버지, 예수님의 대속의 공로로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다. 우리가 이렇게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것을 그 믿음으로 하나님 아버지를 불러야 됩니다. 우리가 창조적으로 아들 된 것이나 계약적으로나 종교적으로 이렇게 된 것으로 자꾸 생각할 수가 있겠으나, 우리는 예수님의 대속으로 <coughs> 하나님의 요소인 사제 칭의 화친 하늘의 소망의 요소로 실제적으로 하나님의 아들이 됐습니다. 그것을 무엇으로 보증을 하느냐 하면은 성령과 진리로 아들이 됐다. 이렇게 무한히 보증이 되어 있습니다. 뭐 어느 정도 가다가 그 보증이 신용이 끊기는 게 아니라 성령과 진리로 무한히 보증이 된 하나님의 아들인 우리들입니다. 이걸 우리가 믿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아들 된 것은 우리가 어떤 큰 죄악을 저지르고 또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를 잊어버리고 참 강팍한 어떤 불순종의 생활을 하고 세상 소망 가운데 이렇게 빠져서 살아도 하나님의 아들 된 이것은 변개할 수가 없습니다. 이게 실제 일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른즉, 예수님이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른즉 그런 말씀처럼 네 가지로 나아졌고 성령과 진리가 보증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뭐 기도할 때나 일을 할 때나 또는 무슨 장소든지 하나님을 아버지라 이렇게 부르는 것을 아버지는 아주 기뻐하시고 만족하십니다. 혹 우리가 생각할 때에 내가 이게 지금 범죄를 저지르고 불순종하고 하나님을 잊은 생활인데 내가 이걸 불러도 되겠나? 아버지를 불러도 되겠나? 네, 아버지는 그걸 좋아하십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을 아버지라 불러야 된다. 두 번째로는 그 영광이라는 것을 예수님께서 많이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까 아들 된 나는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할 때에 근본에도 참 이 성탄을 맞이해서 지극히 높은 것에는 하나님께 영광이라 하는 요 말씀처럼 하나님 아버지를 두려워하는 가운데, 예수님의 대속 속에서 하나님 아버지를 두려워하는 가운데 이렇게 아버지의 온전하신 그 뜻에 하나하나 순종해 나감으로써 아버지에게 영광을 돌리는 생활을 해야 됩니다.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까? 이렇게 그 영광을 가리는 일을 하지 않아야 됩니다. 영광, 영광. 이렇게 아들 된 우리의 생활은 사람을 대하거나 일을 대하거나 또 무슨 물질을 상대할 때, 이게 아버지께 영광이 가려지겠나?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까 하는 그 면을 생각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자가 되어져야 됩니다. 물질이 많아서가 영광이 되어지는 게 아니고 물질을 가지고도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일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래 참 과부의 렙돈 둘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 것처럼 작으나 또 바쁘나 또 이런 사람이든 저런 사람이든지 하나님께 내가 영광을 돌려야 되겠다 하는 그 영광의 자가 되어야 됩니다. 그 영광을 이렇게 노래로 만들어서 찬양을 하고 하는 것이 다 그와 같은 뜻을 담고 있기 때문에 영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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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광. 그게 하나님의 나라는 영광의 나라인데 영광의 자가 되어야 되겠다. 또 세 번째로는 아버지가 예수님 안에, 예수님 안에 아버지가 되고 또 예수님 안에 우리가 되게 하시려는 그 뜻과 같이 우리가 예수님 안에 있어서 할 일은 무엇이냐 하면은 우리 형제를 구원하기 위해서 우리도 예수님 같이 이렇게 힘쓰면은 예수님 안에 우리, 또 우리 안에 예수님이 되고 또 우리 안에 형제의 구원이 될 수가 있으므로 우리는 형제의 구원을 위한 하나님의 아들로서 또 제사장의 역할을 잘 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아버지 안에 예수님, 예수님 안에 아버지, 또 예수님 안에 나, 우리 안에 예수님, 우리 안에 형제의 구원, 그 형제 안에 내가 있고, 이래서 우리는 혈육의 형제들이지만은 우리 속에 얼마든지 그 양떼 속에 내 마음이 들어갈 수 있고, 양떼가 내 마음 안에 언제든지 있어서 구원을 온전히 이루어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때도 기도했거니와 지금도 아버지 우편에서 기도하시는 내용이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로서 살기를 원하시고 또 아들됨에 할 일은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는 자가 되어야 되고 또 예수님 안에 우리, 우리 안에 예수님, 우리 안에 형제가 그 형제의 구원이 이렇게 이루어지도록 힘을 써서 그 아버지와 우리 사이에 건설권적으로 가로막힌 그 휘장이 찢어져서 하나님의 그 온전한 그 세계, 축복의 세계, 평강의 속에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들이 되도록 힘을 써야 되겠습니다. 네, 말씀을 생각하면서 통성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하시겠습니다.